연해자평 여섯 번째 시간으로 계선편에 대해서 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천지에서 내려받는데 명은 음양의 살부지로 복제의 내에서 생활하고 모두 오행 중에 존재하게 됩니다. 갑이 기토를 만나면 생이 있어서 왕하면 중정의 마음이 품어집니다. 갑이 기토를 만나 합하여 생왕하면 부귀영화가 가득하고 항상 중정을 품은 사람의 마음을 얻어 귀인을 만나면 희망이 이루어집니다. 갑은 동방에 속하며 생기의 생왕의 기가 되고 주는 인이며 토는 중앙에 속하고 후중한 기가 되며 주는 신이 됩니다. 갑기 합하여 토로 변하고 사주 중에 다시 생왕을 차면 정직한 사람입니다. 정이 임수를 만나 태과하면 그릇된 음란을 범하여 어지럽혀지게 됩니다. 정화가 임수를 만나 태과하면 음이 오로지 양으로 주는 음화하게 됩니다. 남은 주색으로 인하여 요절하고 연은 사통하고 내란으로 음란합니다. 정과 임이 합하는데 만약 정일이 임수를 보아 재가 태과하면 주는 음란합니다. 병이 신위가 임하여 임수를 만나면 장수하기가 어렵습니다. 병이 신위에 임하면 화강에 연기가 없고 양수를 만나면 명이 굳건하지 않습니다. 만약 토를 얻어 구조하면 도리어 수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토에 해궁이 들고 을목을 보면 종래 수명이 손상됩니다. 기해일주가 을목 및 해묘미의 운으로 행하면 본인은 요절하게 됩니다. 기토는 강토로서 쌍어를 보고 을목에 임하면 수명이 짧아지는데 사주에 금의 구조가 없으면 목숨이 위태롭게 됩니다.
병인이 병을 만났지만 주가 왕하면 위태로움이 없습니다. 경인일주가 주중에 병화가 있어도 경금이 뛰어나면 또한 근심이 되지 않습니다. 간궁에 토가 출생하여 토기운이 금을 생하면 위태롭지 않습니다. 경금이 인목을 만나고 신금에 녹이 당권을 했다면 병화를 중봉해도 수명이 깁니다. 을사가 신을 보았을 때 신이 쇠약하면 화가 따릅니다. 을사일생의 이 주중에 신금이 강하고 을목을 쇠약하면 살이 왕하니 화가 있습니다. 쌍어 사화를 만나면 목이 쇠잔하게 되고 만약 신금을 보면 수명에 근심이 있는데 병정이 구조하지 않으면 목이 환희를 이루지 못합니다. 을이 왕한 경금을 만나면 항상 인의의 풍이 있습니다. 을이 왕한 경을 만난 것은 곧 관성인데 이것을 만나면 마땅히 재상이 되고 오행에 충국이 없으면 항상 인의가 변방을 누릅니다. 병이 신금에 생하여 합하게 되면 진장 위권의 직이 될 수 있습니다. 병일 신유월을 만나고 신일이 사월을 볼 때 이 격국은 마땅히 주는 권병의 명이 됩니다. 병이 신과 합하면 천하게 되지 않고 명리가 참으로 탐날 정도로 뛰어나 멀리 울리고 그렇지 않으면 환각의 공경이 되며 위험이 있는 권력으로 변화하기는 어렵습니다. 일목이 화를 중봉하면 기운이 흩어져서 문의 이름만 남게 됩니다. 갑을일생이 병정의 화를 중견하면 설기합니다. 목이 화를 생하면 원래 영창하고 목화통명하며 묘량을 돕고 일목이 이 화를 중봉하면 종신설기로 문장만 이루게 됩니다.
한 개의 수에 세 개의 경금이 범하면 체가 완전한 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일이 경신, 신유의 생을 종견하면 곧 인수로 신을 생하여 주는 부귀하게 됩니다. 한 개의 수가 세 개의 경신을 중범하면 금이 수를 생하여 수에 무리가 돌아 흐르게 됩니다. 연에서 생하면 골격이 빼어나고 수명이 길며 명리가 쌍전하고 복록이 풍부하여 자신은 크게 부귀영달합니다. 수가 동왕에 귀하면 평생 편안하여 근심이 없습니다. 갑을이 춘삼월에 생하고 병정이 하삼월에 생하며 경신이 추삼월에 생하고 임계가 동삼월에 생하고 무기가 진술 축미월에 생하면 모두 절기 내가 되어 주는 수명이 길고 평생 질병이 없으며 근심이 없습니다. 목이 봄에 생하면 처세가 안연하고 수명이 깁니다. 갑일이 춘월에 생거하고 주에 인묘를 이중으로 만나면 성격이 올량하고 자애한 마음이 있으며 재, 식, 인, 관이 왕하면 젊어서 조정에 등용되며 목이 태왕하면 도리어 궁핍 요절하고 술가에서 정밀하게 연구하여 중용을 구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